자, 1-2단원에 보시면 주제 통합적 읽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책과 글의 상호 텍스트성이래요. 자, 우리가 이 책이나 글은 그 다른 책과 글과 여러 면에서 관련성을 맺기도 하고, 때로는 인용이나 예시처럼 직접 다른 책이나 글을 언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서로 공통되거나 혹은 반대로 대비되는 관점 또는 정보를 제시하면서 이 다른 글과 간접적 관련성을 맺게 되기도 하고, 이처럼 여러 책과 글이 서로 관련을 맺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이걸 상호 텍스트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활용해서 지금 더욱 깊이 있고 그다음 풍부한 독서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양한 어떤 분야에 우리가 글을 읽거나 관점이 다른 글을 읽거나 이 관련이 있는 화제를 다룬 글을 읽거나 그 형식이 다른 글들을 읽으면서, 자, 그러면서 자, 전체적으로 지금 더욱 깊이 있고 풍부한 독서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아랫부분에서 이 주제 통합적 읽기에 대한 개념이 나와 있는데, 자, 하나의 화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과 그리고 형식으로 작성된 글들을 이 독자의 관점과 목적에 맞추어 재구성하면서 읽는 활동을 우리가 주제 통합적 읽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보시면 같은, 자, 이런 여러 가지 글쓴이 어떤 시각, 동일한 화제를 다룬 글들인데도 불구하고 각기 다른 관점을 취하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형식도 다르고요. 자, 그래서 서로 이걸 비교하면서 비판적, 통합적으로 읽으며 이 독자는 이 화제에 대해 보다 객관적이고 풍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관점도 달라. 자, 근데 화제, 이런 같은 동일한 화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형식들의 글을 읽으면서 우리가 객관적이고 풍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주제 통합적 읽기가 왜 필요한 거냐. 자, 그것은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은 경험이 있는 독자일수록 이 자신의 필요한 책이 무엇인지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책이 무엇인지 파악한 뒤에 그러니까 다양한 관점을 지닌 여러 분야의 책도 우리가 찾아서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자, 이렇게 주제 통합적 읽기를 하게 되면, 자, 우리가 지금 어떻게 다양한 관점으로 주제를 바라볼 수 있게 하고 좀 더 주관적이고 비판적 시각으로 이 다른 사람의 글을 읽을 수 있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특정한 분야에 편중되지 않는 균형 잡힌 독서를 함으로써, 자, 인간과 세계를 폭넓게 이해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주제 통합적으로 글을 읽으면 다양한 분야와 관점의 지식을 얻음으로써 이 문제 상황을 좀 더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기를 수 있다. 자, 이거 세 개가 바로 주제 통합적 읽기의 이점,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은 어떻게 되냐? 자, 이건 아랫부분에 있는 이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읽기 목적을 구체화시켜야 돼요. 자, 읽기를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질문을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다양한 분야의 글을 수집하고요. 그 다음에 수집한 글을 비교하며 읽고, 여기서 정보를 추려내고, 그 다음 주제를 재구성하면, 자, 이게 바로 주제 통합적 읽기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서술형 문제나 단답형 문제가 있으면 이 단계 있지? 네모친 부분 따로 이거 비워놓고 나서 여기 메꾸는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좀 따로 체크해놓고요. 자, 이 사랑을 바라보는 세 가지 시선 중에서 바로 여기 있는, 자, 여기 운영전이라는 소설, 자, 이거 지금 보겠습니다. 자, 문학적 관점에서 지금 사랑에 대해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 글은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유영이라는 어떤 선비와 그 다음에 김진사, 운영이란 그 궁녀가 자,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자, 이 사람들이 만나서 바로 과거의 김진사와 운영의 사랑 이야기를 자, 여기 유영에게 들려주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외부 이야기와 그 다음에 그 안쪽에 또 내부 이야기가 따로 이렇게 있는 이런 액자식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작품은 고전소설의 일반적 특징인 어떤 행복한 결말이 아니라 자, 비극적 결말로 끝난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자, 이 김진사와 운영이가 이 첫 만남 이후에 자, 그리고 나 서로 간에 이제 사랑의 감정, 결국 이제 상사병이 걸리게 돼서 서로가 서로에게 지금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이제 그런 글을, 편지를 지금 쓰게 됩니다. 자, 먼저 김진사가 지금 운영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인데요. 자, 볼까요? 한번 그대와 눈이 마주친 뒤로 넋이 날아가 버린 듯 마음을 진정할 수 없게 되었대. 자, 도성 서쪽을 향할 때마다, 자, 이곳이 누가 있는 곳인데, 자, 운영이는 지금 궁녀라고 했죠? 이 수성궁이라는 이 궁에 살고 있는 궁녀인데, 자, 이것을 이렇게 그쪽을, 시선을 그쪽 바라볼 때마다 애간장이 끊어지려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운영이 마침 벽틈으로 편지를 전해주시어서 결코 잊지 못할 아름다운 말씀을 받들게 되었군요. 그랬는데, 자, 이 김진사 운영이가 지금 두 번의 만남이 있었는데, 두 번째 만날 때, 자, 운영이는 지금 어떻게 했어요? 이 김진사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편지를 이렇게 그 문 벽틈으로 이걸 편지를 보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걸 보고 나서 이제 김진사도 이제 운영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는데, 자, 편지를 미처 열어보기도 전에 숨이 막혔고, 채 반도 읽기도 전에 막 눈물이 떨어져 글자를 적셨습니다. 자, 너무 이 사랑하는 감정이 어떻게 지극하다 보니까 눈물이 날 정도였대요. 자, 자려 해도 잠을 이룰 수 없다 그랬는데, 자, 이렇게 잠을 못 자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걸 우리가 한자로 전전반칙.
자, 그리고 상사병이 가슴속 깊이까지 들어와 백약이 무효한 지경이랍니다. 그랬어요. 자, 너무나 지금 상사병 때문에 이제 몸이 너무 아파. 자, 저승이 눈앞에 와 있어. 오직 목숨이 다하기만을 기다릴 따름입니다. 그랬어. 자, 천지신명이 도와서 살아생전에 한 번만이라도 이 한을 풀 수 있다면, 자, 한을 푼다는 건 결국 운영과 만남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마땅히 이 몸을 천지신명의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그랬으니까, 자, 결국 이 신분적 제약으로 인해서 두 사람은 지금 사랑을 이룰 수가 없어. 근데 만약에 뭐만 한다면 결국 두 사람이 결국 사랑을 할 수 있게만 해주신다면 결국 어떻게 한다? 이 몸을 제물로 바치겠다고 얘기합니다. 종이를 앞에 두고, 자, 이 편지죠. 이 편지지를 앞에 두고 목이 매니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자, 운영에 대한 이 김진사 애절한 사랑을 이 편지에 담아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영이가 다시 김진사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되겠네요. 작년 가을밤이었죠. 이때가 바로 우리 첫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누가 여기 있는 그 수성궁의 공주인 안평대군이 저기 있는 김진사의 어떤 글 재주를 높이 사가지고 이 수성궁을 이제 초청하게 돼요. 이제 그때 여기 운영과 김진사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작년 가을밤이었다고 얘기하네요. 처음 군자의 모습을 뵙고, 김진사의 모습을 뵙고는 천상의 신선이 인간 세계로 유배오신 거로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 자, 김진사를 지금 신선했다 비유를 했습니다. 저희 용모가 다른 아홉보다, 자, 궁녀가 총 지금 이 수성궁에는 10명의 궁녀가 있는데 다른 9명의 궁녀들보다 훨씬 못하건만 전성에 무슨 인연이 있었던 걸까요? 제 옷에 튄 먹물 한 점이 마침내 가슴 속 한을 맺게 할 빌미, 그 계기가 될 줄 어찌 알았습니까? 그랬는데, 자, 지금 김진사가 지금 물을 쓰고 이렇게 시를 쓰고 그 옆에서 자, 누가 운영이가 지금 먹을 갈게 됐어. 벼루에 먹을 갈다가 먹물 한 방울이 결국 어떻게? 바로 여기 지금 운영이의 지금 옷에 튀었단 말이야. 자, 이게 이제 인연이 됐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주렴 사이로, 이 발 사이로 이렇게 바라보면서는 자, 곁에서 모실 인연을 만들고 싶었고, 꿈속에서 배웠을 때는 장차 잊지 못할 사랑을 이루어보고 싶었어요. 자, 아름다운 낭군의 모습이 황홀하게도 제 눈 속에 어려 있었답니다. 그랬어요. 자, 이 뒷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감정이입의 대상이 보이는데, 자, 백꽃의 두견새가 우는 소리, 오동나무에 밤비 내리는 소리, 자, 이것들이 너무 서글퍼 차마 들을 수 없었고, 뜰 앞에 가녀린 풀이 돋아나고, 하늘가 외로운 구름이 날리는 모습도 너무 서글퍼 볼 수 없었다고 했으니까 다 감정이입의 대상들.
자, 병풍에 기대 앉기도 하고 또 난간에 기대 서기도 하여 가슴을 치고 발을 구르며 하늘에 호소를 합니다. 자, 낭군 또한 저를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자, 다만 한스러운 것은 이 몸이 지금 낭군을 만나보기도 전에 돌연 죽지 않을까 하는 것이요. 자, 여기 있는 운영이도 마찬가지 지금 상사병에 걸려 있어. 자, 그래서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 된다면 천지가 다한들 가슴속 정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약간 과장적인 표현을 통해서 이 김진사에 대한 어떤 사랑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바다가 마르고 그 다음에 바위가 문드러진다 한들 이 품은 한은 사그라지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결국 두 사람은 결국 자신의 목숨이 다하더라도 아깝지 않다. 이 사랑만 이룰 수 있다면 이거죠. 자, 그리고 두 사람은 어떻게, 자, 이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너무나 지금 이별의 고통에 빠져 있네요. 자, 아랫부분에 갈래입니다. 소감문은 이 편지글을 소감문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각각 김진사와 운영이가 쓴 편지글이 되겠고, 자, 주제는, 자, 여기서 남녀 간의 어떤 이루어질 수 없는 비극적 사랑을 이렇게 지금 주제로 합니다. 자, 신분이 다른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현실적 문제를 다루고 있어. 특히 이 궁녀인 이 운영은, 자, 지금 외가 남자와 쉽게 사랑을 나눌 수가 없단 말이야. 궁주의 어떤 허락도 없이는. 자, 이게 신분적 제약이 되겠죠. 또 인간이 보편적으로 겪는 감정인 이 사랑을 다루고 있고, 이 고전적인 어떤 어투를 사용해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했고, 자, 비유법을 사용했네요. 자, 그래서 현재의 처지와 상황을 호소력 있게 제시했고, 자, 마지막 이 감정 이인물들을 사용해서 자신의 감정을 좀 더 절실하게 표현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